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첫 방송이었는데 간단하게 어제 거 요약만 하고 다른 걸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다시 말씀드리자면 저는 조이키고요. 이 이름이 즐거움과 키라는 그거잖아요. 그 발음이. 근데 이게 조이는 즐겁다 그 즐겁다가 맞는데 근데 이 키는 그 열쇠 키가 아니에요. 그걸 의도한 게 아니라 제가 의도한 거는 우리가 문자로 쓰는 그 키키키키여가지고 저 이름을 한 번 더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즐거운 열쇠라고 외워주시면 좀 간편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이는 지금 비공개인데 만약에 제가 성인까지 스트리머를 만약 한다면은 그때는 꼭 제가 이제 20살이 됐다라는 걸 밝힐 예정입니다. 어쩌다가 밝혀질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최대한 안 밝히고 활동하고 싶습니다. 생일은 이제 한참 먼 12월 20일이고요. 방송 일정은 월, 수, 금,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 캐디를 보면요. 제가 캐디를 짜기는 했는데 <laughs> 캐디가 그림으로 된 캐디가 아니라 저는 그림을 못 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마크 캐릭터로 일단 편집을 해놨습니다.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이제 위에는 체육복. 아예 이 컨셉 자체가 저처럼 학생이거든요. 막 이세계 물, 동물, 햄스터 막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냥 학생이에요. 다른 거 뭣도 없이. 그래서 이제 체육복 바지, 이걸 실내화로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하얀색이어서 그냥 매점빵으로 했어요. 매점빵을 이제 발로 치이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살짝 생각을 해봤다. 그리고 이제 저의 아이덴티티가 될 이 하트 B는 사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핀이 아니라 이 다이소에 있는 이 싸구려 헤어 고정 시트 이거거든요. 이게 학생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도 자주 쓰시는 것 같던데 이게 머리카락이 있으면은 머리에다가 이렇게 빗을 꽂는 것처럼 이렇게 착 붙어요. 헤어 고정을 하는 건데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이제 헤어 스타일링으로 이렇게 아이덴티티가 됐습니다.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 이 머리카락이 이건 단발이 아니에요. 옆머리예요. 진짜 뒷머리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뒷머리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장발이 맞습니다. 단발처럼 보이는 거지 장발이 아니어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여기 나와 있는 얘입니다. 이게 제 프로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작가님이 질감 표현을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의뢰를 드려서 이렇게 너무 예쁘게 마크만 드렸는데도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위에 물어봐 주셨는데 이제 일정 시간이 언제냐고, 방송은 대부분 9시쯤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9시 아니면 10시? 제일 편한 시간대로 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원래 대사 이거를 하려고.